읽고 시작하겠습니다. 마원왈, 종신행선, 선유부족, 일일행악, 악자유여. 예, 그렇죠. 이 마원이 말하기를 그랬죠. 이 마원, 성이 마씨고 이름이 원자예요. 이 마씨, <clears throat> 이 말마자가 들어간 것은요, 말과 관련이 깊은 어, 집안이에요. 예. 예를 들면 어, 영어로 carpenter 하면은 목수 집안이듯이 이 마씨 하면은 말과 관련된 어, 집안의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말과 관련된 성씨면 좀 천한 직업이라고 생각하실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 옛날에 말은요, 지금의 그 자동차 같은 거예요. 예, 그래서 말 관리를 아주 잘하는 사람은 그 직업, 그 직위도 높습니다. 예, 어쨌든 이 마씨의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원은 도울원이죠. 예, 발음은 원자 요걸로 하고 앞에 손수변. 예, 그래서 도울원, 돕는다. 예, 이런 뜻의 어, 이름입니다. 마원입니다. 중, 중국 후한 시대 때의 장군이라고 합니다. 이 후한이라고 하면은요, 그 한고조가 한나라를 유지를 하다가 그 왕망이라는 사람이 이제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신나라를 세워요. 그것을 다시 그 유씨의 후손으로 알려져 있는 유수라고 광무제예요. 광무제가 이제 그 왕망을 어, 폐, 폐시키고 많은 그 전국 반란 세력을 진압해서 중국을 다시 재통일합니다. 그래서 후한이라고 해요. 유방이 세웠던 나라는 전한, 한나라인데 이제 전나라라 해서 전한. 이 광무제가 세운 나라는 후한이라고 합니다. 혹은 동쪽으로 천도를 했다 해서 동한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당시 그 당시 때의 장군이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말하기를요. 종신행선 선유부족 일일행악 악자유여. 예. 음, 아시다시피 대구 형식이에요. 종신 일일, 그죠? 행선 행악, 선악, 그죠? 오히려 이거는 그, 그 자체로 부족하다, 남음이 있다. 예, 이런 식으로 어, 짝을 만들었죠. 예, 한 문장씩 살펴보겠습니다. 종신행선, 선유부족, 종자, 종은 끝날 종이죠. 예, 그러니까 실사가 들어갔어요. 뜻으로는요. 예. 실이 쭉 이어지니까 처음도 있고 끝이 있겠죠. 예, 실 뜻을 나타내는 실사변이 들어갔고요. 이 동자는 춘하추동, 이 끝이지. 사계절의 끝이기 때문에 또 같은 의미예요. 그리고 발음이 동자, 종자로 해서 발음은 요 동으로 하고 뜻은 이제 이 발음을 이렇게 해도 이 발음 중에서도 뜻이 근사 가까운 그런 글자를 택해서 만듭니다. 종자하면 끝날 종자예요. 신자는 사람이 옆으로 서 있는 모습을 상형했다고 합니다. 이죠? 서 있는 사람. 평생토록, 종신토록, 행할 행, 행은 그 사거리를 어, 상형했어요. 길거리예요. 예, 단일행, 행할 행이죠. 예, 선을 행하다. 종신토록 선을 행하다. 예, 종신토록 성을, 선을 행해도 선유 부족. 예, 착할 선이고 유자는 오히려 유예요. 예, 선이 오히려 부족해. 족하지 않아. 평생토록 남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하고 이렇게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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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하게 하라 이거예요. 오히려 그 선이 부족해. 예, 아시겠죠? 예, 다음 보시겠습니다. 일일 행악 악자유여. 예, 평생도록 선을 행해도 모자라게 부족한 듯하게 부족한 느낌이 들도록 해라 한 것에 반해서 하루라도 일일이라도 행악, 악을 행하면, 예, 하루라도 악을 행하면 그 악이 그 자체로 남음이 있게 하라. 왜? 쓰지 않으니까. 악을 써야 부족할 거 아니에요. 악을 해도 해도 자꾸 쓰게 되면은 부족하지만 악을 쓰지 않으니까 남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하루라도 행한 악이 자자 그대로 자자예요. 그 악이 그대로 남게 하라. 예, 선을 행하고 예, 악은 쓰지 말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한번 읽고 예, 넘어가겠습니다. 마원왈 종신행선 선유부족 일일행악 악자유여. 예, 마원이 말하길 종신토록 선을 행하되 그 선이 오히려 부족한 듯하게 하고, 예, 일일 하루라도 악을 행해도 악이 그대로 그 자체로 남게 하라. 예, 되시겠습니까? 예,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사마온공왈 적금이 유자손 미필 자손 능진수 적서의 유자손 미필 자손 능진독 불려 적음덕 어명명지중 이위 자손지계야 했습니다. 예, 사마온공이 쓴 글이에요. 먼저 사마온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성은 사마예요. 예, 이름은 광입니다. 예. 사마온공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관명이에요. 즉위를 붙인 거예요. 예.
사마광은 중국 북송 때의 정치가예요. 뭐 당연하게 유학자고요. 그리고 자치통감이라는 역사책을 쓴 사람입니다. 그래서 역사가라고 불려지죠. 예. 당시에 그 송나라는 그 중앙집권제의 그 비효율성에 반대해서 그 왕안석이가 신법 제정을 해요. 어, 왜냐하면 관료수가 점점 늘어나면서 이제 국정을 운영하는데 그 너무 복잡하고 그리고 효율성도 없고, 예를 들면 뭐 농촌 정책에 있어서는 뭐 청모, 청묘법이라든가 뭐 상업에 있어서는 균수법, 군사에 관해서는 장병법, 이런 식으로 어, 굉장히 아주 좋은 신법을 제정을 하는데, 이것이 처음에는 이제 잘 됐어요. 근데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부패하게 되니까 어, 사마광도 처음에는 찬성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점점 부패해지니까 어, 이제 반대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왕안석하고 첨예하게 이제 부딪히면서 마다 어떻게 바, 정권이 바뀔 때마다 한 사람이 귀향 가고 또 갔다 오고 막 이런 식으로 서로 정치적인 부, 부침을 겪게 됩니다. 예, 사마온공을 빌어서 그 이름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시겠습니다. 그 동양에서는요, 그 이름을 부모가 주, 지어주신 것이다. 뭐 이렇게 해서 국강 외에는 함부로 부르지 못하는 그런 어, 분위기가 있었어요. 어, 서양 같은 경우는 뭐, 뭐, 그냥 이렇게 부모님 이름도 이렇게 애칭처럼 이렇게 부르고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요즘 우리나라도 이제 저, 점점 이제 그렇게 가는 추세인 것 같아요. 이름, 선배 이름을 뭐 함부로 부르는 거라든가 뭐 이런 게 이제 점점 자연스러워지는 것 같은데, 어, 옛날에는 그러지 않았죠. 예, 그래서 어려서는요, 이름을 짓기 전이나 혹은 이제 그, 음, 결혼 전에는 아명을 부릅니다. 아명 때는 이제 그 태명이죠. 태명이라 그래서 그 임신할 때에 무슨 꿈을 꿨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짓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병 걸리지 말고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이름을 이렇게 뭐 개똥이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함부로 그 천한 이름을 지어서 귀신들이 함부로 하지 못하게, 천하면은 귀신도 이제 가까이 하지 않는다 이래서 그 개똥이 뭐 소똥이 이런 식으로 이름을 이렇게 짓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아명이라고 그래요. 이제 이러다가 혼례를 하게 되면은요, 자자를 붙이게 됩니다. 그 혼례식 때 주례가 뭐 지어주기도 하고, 예, 그래서, 어, 이제 어른이 되었다는 거죠. 함부로 이렇게 이름도 못 부르기도 하고, 그리고 어렸을 때 막 부르던 이름을 이제 어른에게 부를 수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 그리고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부를 때 이제 자를 부르는 거예요. 또 이제 학렬에 따라서 이름을 붙이기도 합니다. 이제 아들이 여럿이 있을 경우에 첫째 아들 백, 둘째 아들 숙, 뭐 개, 막내 아들은 개, 이런 식으로 어, 아들의 순서를 이렇게 이름 앞에다가 붙여서 딱 이름을 들으면, 아, 너는 첫째 아들이구나, 아, 너는 둘째구나, 아, 너는 셋째구나, 이런 식으로 아는 거예요.
어, 그래서 백이숙제 같은 경우에 백이는요, 어, 첫째 아들 이예요. 숙제는 둘째 아들 제, 이런 식으로. 예. 딱 이름을 보면은 어, 그 사람의 그 모든 것을 알 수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호자가 있는데요. 자외에 허물없이 부를 수 있도록 지은 이름이에요. 요즘 호 많이 어, 짓지요. 예. 예를 들면 이제 예술가라든가 문학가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어, 글 짓는 사람은 필명을 짓기도 하고, 예. 뭐 그림이나 글씨 쓰는 사람은 아명이라 그래가지고 고상할 아자 있죠. 예. 고아명해서 그렇게 짓기도 하고, 예. 뭐 여긴 또 없는데 그 택명이라고 있습니다. 택, 사는 곳. 아까 그 사마광이 속수 선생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 속수는요, 그 사마광의 고향이 그 속수예요. 속수향에서 태어난 그 산서성 하연의 속수향이라고 하는 그런 마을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속수 선생이라고 불린 겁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음, 쉬운 예로 그냥 목포댁 텔레비전에 그런 얘기 많이 나오죠. 그 목포에서 온 사람 이런 식으로 어, 그 사람의 고향을 말해서 짓는 이름도 있어요. 그것은 집택자에서 택명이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군호 혹은 관명이라고 하는데요. 아까 사마온공 그랬죠. 온공은요, 온국, 온국공이에요. 사마광이 온국공으로 이제 직위가 봉해졌어요. 그래서 사마온공 이렇게 불린 겁니다. 예, 그것을 관명에 따라 직위를 붙이는 거죠. 말하자면 뭐, 어, 누구누구 재무부 장관, 누구누구 국방부 장관 이런 식으로 붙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호가 있죠. 예, 죽으면 어, 나라에서 왕이 어, 특별히 나라에 공이 있는 사람에게 특별히 붙여준 이름이 시호입니다. 예, 어, 문장 들어가겠습니다. 사마온공이 말하길 적금이 유자손 미필 자손 능진수, 적서이 유자손 미필 자손 능진독. 예, 요 문장도 위아래가 대꾸를 이루죠. 예, 적금, 적서, 예, 돈을 쌓다, 예, 책을 쌓다, 그죠? 이유자손, 이유자손 같은 구조예요. 예, 미필자손, 미필자손, 능진수, 능진독. 예, 요 끝에 자만 다르고 다 똑같죠? 이렇게 짝을 이루는 것을 대꾸라고 했죠. 예, 한 문장씩 살펴보겠습니다. 적금이 유자손, 미필자손, 능진수 했어요. 적금, 우리 적금 든다 뭐 그러죠? 예, 돈을 쌓아두는 거예요. 예, 따박따박 한 달에 한 번씩 돈을 넣죠? 예, 적금이에요. 적금해서, 적금해서 유, 남길 유죠? 예, 유산 혹은 유언 그러죠? 남길 유입니다. 예, 자손은 아시죠? 예, 돈을 쌓아서, 예, 자손에게 남긴다. 이거예요. 예. 요 이자를요, 접속사 이를 해서 돈을 쌓는다. 그리고 자손에게 넘긴다. 뭐 이것도 틀리다고 할 수 없지만 이 돈 쌓은 것을 가지고 라는 의미로 어, 보시면 돼요. 돈 적금한 것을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자손에게 남겨준다. 예, 그렇게 한들 미필, 반드시 뭐뭐뭐뭐 한 것은 아니다. 예, 돈을 잔뜩 쌓아서 남겨준들 자손들이 능, 뭐뭐뭐뭐 할 수 있다죠. 능이, 능, 능하다. 그죠? 할 수 있다. 진, 모두 진짜예요. 자손들이 능히 다, 진은 뭐예요? 지킬 수예요. 다 지킬 수 있는 것은 아니다예요. 다 지킬 수 없다가 아니라 자손들이 다 지킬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지킬 수 있는 자손도 있지만 그렇게 뭐 다 이렇게 돈 쌓아줬다고 해서 그거를 잘 지킬 수 있는 건 아니야. 오히려 돈으로 인해서 예, 그 자손이 망가질 수도 있죠. 허구한 날 돈 쓰고 다니느라고 얼마나 바쁩니까? 예, 부모는 그거를 평생을 모은 돈이지만 그거 탕진하려면 뭐 한순간이죠. 예, 이것을 경계한 것입니다. 예, 자손에게 돈 넘겨주지 말아라. 우리 얼마나 이 우리 어르신 세대에 얼마나 어렵게 돈을 벌으셨, 모으셨습니까? 그죠? 정말 예, 밤낮으로 그렇게 해서 돈을 모아서 그것을 자손들에게 또 참 그걸 그렇게 남겨주시느라고, 예, 그렇게 애를 쓰지 않습니까? 음, 그렇습니다. 그 자손들이 그게 얼마나 어려운 돈인지를 알면, 예, 예, 알아야 되겠죠. 그죠? 예. 그 다 그걸 잘 지킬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예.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적서이 유자손, 미필 자손, 능진독. 예, 같은 구조예요. 적서, 책을 쌓아서, 예, 책을 쌓아서 자손에게 남겨줘. 그런들, 예, 책을 잔뜩, 이 부모님은 공부를 많이 하셨어요. 그러니 책이 온 집에 사, 사면이, 벽 사면 어디를 가나 책이 쌓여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남겨준들, 예, 미필, 반드시 뭐뭐한 것은 아니다. 자손들이 능, 진, 독이에요. 읽을 독이죠. 독서 할 때 독자입니다. 예, 다 읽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예요. 예, 그 책 다 읽을 수 있는 건 아니야. 그죠? 예. 예, 돈 싸서 줘본들, 책을 싸서 줘본들 하는 게 아니다. 그렇죠? 이 책이, 그 책에 관해서는요, 그 윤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윤편이라는 사람은요, 수레바퀴를 만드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 이름도요, 이름이 앞에 윤자죠. 이게 바퀴 윤자예요. 요걸로 봐서 이 사람은 아, 이 수레바퀴와 관련이 된 직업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편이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목수 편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 이 윤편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제나라 때예요. 환공이 이제 그 책을 이렇게 읽고 있었어요. 책을 읽고 있는데 그 윤편이라는 사람이 아, 뭐 그 책은 옛사람의 찌꺼기다. 그 뭘 그렇게 열심히 그렇게 읽고 있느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나 이, 이 환공이 어디 감히 그 <laughs> 예, 이 괘씸해서 너 지금 그걸 마유라고 하느냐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어, 윤편이 하는 얘기가, 아, 내가 수레바퀴를 만들다 보면 그 아주 그 셈이 아주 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부분에서 이게 바퀴가 어, 효과가 다르다. 이 책을 아무리 잘 쓴들 어떻게 그, 음, 음, 그 본래의 뜻을 전할 수 있겠느냐. 이 글로, 말로 어떻게 그 뜻을 다 할 수 있겠느냐. 결국 그냥 껍데기일 뿐이다. 예. 그 찌꺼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어, 말을 한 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공이 그 말을 듣고 어, 용서해 준 거죠. <laughs> 예, 그래서 윤편. 그래서 책만 보면 저 그 윤편이라는 뭐 제가 그 정도는 아니지만 아, 그, 그 몇십 년 된 책들 그 진짜 평생토록 내 저 책을 한번 이 펼쳐볼까? 이런 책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버려야 되는데. 그리고 좀 공간을 넓게 좀 허, 허가 없어, 없지 않습니까? 요즘. 예, 좀 허하게 좀 집을 좀 비우고 싶은데, 아, 이거를, 예, 그냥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예, 책을 <laughs> 그렇습니다. 예. 불려, 적, 음, 어, 명명지중, 이위, 자손지계야. 그랬습니다. 음덕을 쌓아. 어디다가 쌓아요? 어, 장소조사입니다. 명명지중에 쌓으란 얘기예요. 명이 무슨 명자인가요? 어두울 명이에요. 껌껌하고 껌껌한 아무도 보이지 않는 그 속에다가 쌓으라는 거예요. 덕도 음덕이에요. 누가 보이게 이렇게 드러나게 이렇게 하는 덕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어, 무주상보시라는 게 있죠. 예. 자기의 상을 나타내지 않고 보시하는 것을 무주상보시라고 합니다. 맞습니까? 그 자기 이름을 밝히지 않고 익명으로 어, 예, 기, 보시 기금을 내는 사람들 있죠. 예요. 음덕인데 그 음덕조차도 절대 누구도 보이지 않는 곳에다가 쌓으란 얘기예요. 않지요. 그 껌껌한 곳에다가 절대 보이지 않는 그 속에다가 그 음덕을 쌓아놓으라. 그렇게 하는 것을 자손지계로 여겨라. 예, 자손지계가 뭐예요? 이 부모 마음이 다 내리사랑 아닙니까? 예, 어떻게 해서든지 자손에게 뭐래도 남겨주고 싶은 마음이 있죠. 그 자손을 위해서 계획을 짜지 않습니까? 예. 그, 요 지자를 빼서 자손계라고 해요. 그러니까 뭐 자손한테 책을 쌓아주고 뭐 어, 돈을 주고 이런 것을 계획을 하지 말아라. 뭐 어디에다가 집 한 채를 사면 그 집이 얼마가 돼서 어떻게 돼서 되겠지. 이런 식의 계획을 짜지 말아라. 예.
음덕을 쌓되 그것도 명명지 중에다가 쌓아라. 예. 절대 누구도 보이지 않게. 그렇게 지은 덕이 돌고 돌고 돌아서 자손에게 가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 명명지 중에 음덕을 쌓는 것만 못하다.